인간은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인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참으로 신묘막측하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인간은 축복받은 대로 살고 있습니다. 단 하나님이 주신 계명만 잘 지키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지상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에 가서 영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우상 숭배하면서 제멋대로 살면서 죄짓고 지상에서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옥 가는 백성들을 깨우쳐 구원의 길로 인도하라는 사명을 받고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에서 제일 큰 상이 전도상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천국에 가서 큰 상 받으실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주 만물을 주관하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위대하신 하나님 작품 인체에 대하여 연구해 보고자 합니다. 인체는 물 70%, 흙 30%의 비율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신묘막측하게 지으셨습니다. 인간의 몸은 30조 개의 세포로 쌓여진 세포덩어리라고 하겠습니다. 뇌세포를 연결하면 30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체세포를 연결하면 3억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웃음연구소장 이요한 선생의 지론으로는 인체의 가격을 먹였더니 600억 원짜리 인생이라고 합니다. 죽으면 40만 원짜리 연구용으로 쓰임을 받는다고 합니다. 만나는 분들에게 귀하는 위대한 걸작품이십니다. 라고 인쇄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체는 수십 개 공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뇌는 50개의 호르몬 공장입니다. 특히 뇌는 엔돌핀과 다이돌핀 공장입니다. 혈액 공장은 뼛속에 골수가 있는데 피를 만들고 있습니다. 골수 고장나면 골수 이식을 해야 하며 수혈로 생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소화제 공장, 간은 소화제 공장인데 20가지 일을 합니다. 간 쓸개에 저장해서 음식을 해독해서 독소를 자동 배출시킵니다. 백혈구, 식균 작용을 하여 우리 몸을 보호 방어해주는 일을 합니다. 비타민은 체내에서 합성되어 혈액 연결을 통해 각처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소변 공장, 신장에서 오줌을 걸러서 방광으로 보냅니다. 대변 공장, 창자에서 걸러내고 있습니다. 난자 공장, 여성의 난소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정자 공장, 남성의 고환에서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여성이 배란이 되어 난자가 정자를 맞이하게 되면 이를 수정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인체의 9개 공장을 소개했는데 얼마나 신묘막측하게 만드셨습니까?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체를 잘 보존하는 것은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수정체가 10개월간 성장해서 사람이 되어 나오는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인간은 출생 과정에서 어머니의 DNA 23, 아버지의 DNA 23, 합 46개의 DNA 결합으로 위대한 작품인 인간이 되어 10개월 만에 어린아이가 출생되는데 이 10개월 동안에 어머니가 한 것은 열심히 밥 먹고 물 마시고 우유 마시고 운동한 것밖에 없습니다. 나는 여러 어머니들에게 질문하였습니다. 10개월 동안에 아기를 만드느라고 무엇을 했나요? 한참 생각하더니 아무것도 만든 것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대답일 것입니다. 인간은 감히 꿈도 못 꾸는 사건입니다. 최경숙 박사님께 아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가르쳐달라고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최 박사는 이 비밀은 이 지구상에 어느 학자도 아는 사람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대한 걸작품이므로 어느 누구도 태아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생명체로 만들어지는 비밀에 대해 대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이 땅에서 인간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대역자로서 태아를 뱃속에 잉태하여 생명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잉태된 존귀한 생명적인 태아를 함부로 낙태시키는 것은 죄악입니다. 절대로 낙태의 죄를 범하지 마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2018년 12월 23일.